너는 어떻게 된 애가 지금까지 자고 있냐? 그런 건 스스로가 알아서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같이 가기로 약속했잖아. 어떻게 혼자 갈 수가 있어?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인데? 하긴 너도 기억하기 싫을 거야. 너도 많이 힘들었으니까 그랬겠지. 그 상황에서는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거야. 하지만 네가 진짜 소중하게 여겼더라면 그렇게는 안 했을 거야. 아무래도 많이 놀란 것 같네? 뭔가 평소와는 다른 것 같다는 생각 들지 않아? 아직 비몽사몽해서 그런가? 뭐하고 있어? 이대로 내 손에 갈기갈기 찢겨 죽고 싶은 거야? 정말 아무것도 기억 안 나? 네가 왜 여기 있는지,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 정말 하나도 기억 안 나? <laughs> 정말 까먹은 모양이네. 뭐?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? 그럼 네가 느끼고 있는 생생한 고통은 뭘까? 칼에 찍힌 데는 안 아파? 뭘 착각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한 가지 알려줄게. 이건 꿈이 아니야. 뭐 그렇다고 현실도 아니지만. 죽으면 그대로 침대에서 일어날 것 같지?